그분의 업적을 우리가 기리면서 우리도 바롬 정신을 늘 우리뿐만 아니라 후세.
오늘은 이십삼 년 전 우리 곁을 떠나 본향인 하나님 품에 안기신 고황경 명예총장님의 추모일입니다. 이 시간 고황경 선생님을 기억하며 생명의 근원이신 하나님께 예배하겠습니다. 나의 갈 길 다간 후에 주의 품 안에 내가 안기어 영원토록 살리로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오늘 이렇게 고황경 명예총장님의 이십삼 주기 되는 추도일을 맞이하여서 고황경 박사님을 초대 학장으로 세워주시고 여기까지 이끌어 주시고 장성토록 인도해 주신 에베네셀 하나님께 감사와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말 그대로 있고 죽으면 많은 열매를 맺느니라. 아멘.
더 깊어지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처음에 불 붙었다가 그것이 흐리흐리해지는 것이 아니라 처음에는 좀 연약하고 흐린 불이었던 것 같으나 그러나 그것이 세월이 갈수록 하나님께서 그걸 더 깊고 성숙하게 하시는 것을 깨달으면서 정말 이 살아있는 것이 은혜고 또 어떻게 보면 약간 오래 사는 것이 축복이라는 생각을 해요.
고 바롬 고황경 명예총장님 약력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약력은 신서지 뒤편에 연도와 중요사항이 적혀 있습니다.
혼탁한 사회의 맑은 샘물의 역할을 감당할 수 있는 바른 가치관을 지닌 사회 지도자가 되라고 훈련시키셨던 명예총장님의 교육 철학은 지금까지도 우리 대학의 가장 근본이 되는 정신으로 이어져 가고 있습니다.
지금부터 영원까지 함께 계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흐르는 곳곳마다 생명이 새롭다. 부르심 받은 우리 서울여자대학교는 별에 섬길 참일꾼을 이루는 보금자리.